네, 안녕하세요. 솔리드웍스 원동현 강사입니다. 네, 또 시간이 돼서 지금 밤 열두 시가 넘었는데 <laughs> 지금 여기 카페에 질문 투어를 또 몇 가지 하고 있어요. 그런데 또 그냥 지나칠 수 없는 설명이 있어서 지금 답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이 질문 굉장히 많이 보셨죠? 질문이라기보다는 이 에러 메시지. 분명 컴퓨터의 램은 너무나도 넉넉하고요. 사양도 일부러 고사양으로 작업을 했는데 지금 여기 질문하신 분처럼 네, 램도 지금 막 그래픽카드에 막 난리가 났거든요, 스펙이. 근데 네, 메모리 점유율도 그렇게 안 먹힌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도 지금 성능 탭에 들어가 보면 저도 지금 십육 기가 꽂아서 쓰고 있거든요. 아, 삼십이 기가구나. 리소스 부족이라는 메시지가 자꾸 떠서 이제 그게 너무 참을 수가 없는 거죠. 근데 이게 참고 안 참고의 문제가 아니라 어셈블리 자체가 안 돼요. 겪어보신 분 계시죠? 네, 이런 메시지가 뜨면 자꾸 경고가 수-, 작업 중에 수시로 뜰 때뿐만 아니라 어셈블리가 부품 이동도 안 되고요. 아무 짓도 못해요. 근데 이게 이유가 있더라고요. 뭐냐면 일단은 솔리드웍스가 multi-core를 지원을 안 하는 프로그램이래요. 네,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저도 지금 라이젠을 쓰고 있긴 한데 예, 싱글 코어의 성능이 좋은 네, 그런 씨피유를 써야 솔리드웍스가 제 실력을 발휘할 거다. 이제 그런 얘기들을 주변에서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저도 이제 교육생 분들한테 이제 수업하면서 같이 들은 얘기예요. 저도 이런 메시지를 뜰 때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결하세요? 이렇게 실무자 분들한테 가끔 묻거든요. 그래서 이미 숨어있는 고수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그 고수님들이 저한테 이제 종종 웍스를 교육받으러 오시면 제가 오히려 더 많이 배우거든요. 네, 제가 아는 거 알려드리고 저도 이제 그 선배님들한테 많이 배우는데 저도 그 중에 하나가 지금 이거였어요. 자, 그러면 일단 각설하고 일단 이거부터 빨리 해결할게요. 이거는 뭐 유튜브를 찾아보니까 뭐 registry를 건드려라, 뭐 뭐지? 무슨 컴퓨터 무슨 뭐를 registry 편집기에 들어가서 뭐를 항목을 막 바꾸고 되게 시도들이 많은데 일단 그거 다 저는 실패했습니다. 그대로 따라 했는데 저는 다 실패했어요. 딱 하나, 이것만 성공했습니다. 그게 뭐냐면, 자, 같이 눌러보시죠. 시작 버튼에 설정, 그러니까 지금 요렇게 생긴 설정 창이 있을 거예요. 자, 설정 창 있으시죠? 그러면 시스템 옵션을 실행을 하신 다음에 거기 아래쪽에 정보라고 있어요. 네, 정보. 자, 그 정보창에 들어가시면 지금 제 컴퓨터 스펙이 요렇게 되어 있거든요. 어디 가셔야 되냐면 여기 고급 시스템 설정, 이거를 빨리 가보셔야 돼요. 고급 시스템 설정, 거기 가시면 그 시스템 속성의 고급, 거기에 성능, 네, 성능, 그러면 거기에도 고급이 또 있어요. 저는 지금 이거 <laughs> 굉장히 too much로 지금 올려놨거든요. 가상 메모리를 일단은 하드디스크의 영역을 꺼내서 쓰는 거라서, 네, 이거 하고 나서는 어떤 거를 띄워도 리소스 부족하다라는 메시지는 두 번 다시 본 적이 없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가상 메모리를 변경, 네, 이거를 눌러서 저는 C 드라이브만 최대 max를 네, 오만으로, 처음 크기를 사만 오천으로. 근데 저는 지금 용량이 굉장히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쓴 거고요. 여러분들은 어, 이만 오천 정도, 만 오천에서 이만 오천 사이를 쓰셔도 아마 충분할 거예요. 근데 이거는 한 가지 주의사항이 있어요. 오토캐드하고 약간의 충돌이 있습니다. 저는 오토캐드를 쓰는 컴퓨터가 따로 있어서 여기는 오토캐드를 안 쓰거든요. 근데 오토캐드와 함께 설치되어 있는 컴퓨터에서 이 가상 메모리를 이렇게 극한으로 올려놓으니까 오토캐드가 약간 버벅거리는 문제가 좀 발생을 했습니다. 근데 이게 저도 이거를 교육생 분들한테 알려드리면서, 교육 오신 분들한테 알려드리면서 오토캐드가 충돌이 나는지 한 번만 컨펌 좀 해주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면 오토캐드 충돌 난다는 얘기는 또 어떤 분들은 또 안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 가상 메모리는 한 만 오천에서 이만 사이. 네, 너무 저처럼 이렇게 극한으로는 안 쓰시고요. 저는 지금 거의 그, 네, 암튼. <laughs> 그래서 아마 여기 지금 어차피 나중에는 그냥 자동관리로 체크해서 다시 돌리면 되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저는 이 방법을 추천을 드려요. 그래서 저처럼 이렇게 극한으로 쓰지 마시고 한 만 오천 정도를 세팅해서 먼저 한번 써보시고 이상이 없으면 조금씩 올려서 쓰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네, 저도 이게 컴공 전공이 아니고 저도 은근히 컴맹이에요. <laughs> 저도 모르는 게 좀 많아서 일단 저도 교육 오신 이사님이랑 다른 분들이 알려주셔서 저 그 이후에 이제 교육생분들한테 알려드리는 내용이라 카페에도 네, 같이 공유를 하고 싶어서 올려드렸습니다. 이거를 사용을 한번 해보시는 거 추천을 드려요. 네, 그래서 여기 지금 밑에 댓글 주신 양스님이 지금 여기 올려주신 게 지금 이거예요. 같이 섞어서 적용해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게 참 아는 만큼 <laughs> 쓰는 건데, 아, 이런 걸 누가 알려주냐고요. 네, 저도 교육해 드리러 가서 교육생 분들한테 받은 거라, 네, 또 아낌없이 또 많은 카페 멤버 여러분들, 그리고 네, 제 채널 또 같이 시청하시는 분들한테 아낌없이 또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제보와 그리고 신고, 네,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리소스 메모리는 우리 두 번 다시 안 보는 걸로. <laughs> 네, 즐거운 솔리드웍스 학습, 솔리드웍스 작업, 솔리드웍스 세팅 되시고, 저는 또 카페에서 다른 온라인 오프라인 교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솔리드웍스 한국 공식 유저그룹 원동현 리더였습니다. 감사합니다.